최종 당화산물, AGEs가 피부 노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최종 당화산물, 그러니까 AGEs는요, 우리 몸의 단백질이 말 그대로 설탕에 절어버리는 거예요. 이게 피부 노화의 진짜 주범이거든요. 원래는 짱짱한 고무줄 같은 콜라겐이 딱딱한 플라스틱처럼 변해버리는 거죠. 그러니 뭐 주름이 생기고 피부가 축 처지는 건 당연한 결과입니다. 자, 그럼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만 딱 알아볼까요? 첫째, 이 AGE라는 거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놀라지 마세요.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에요. 특히 고온에서 조리할 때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나거든요. 예를 들어서 닭가슴살을 튀기잖아요? 그럼 삶을 때보다 AGEs가 무려, 무려 아홉 배나 많아진대요. 와, 진짜 엄청나죠? 둘째, 그럼 이걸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? 다행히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. 바로 조리법을 바꾸는 거예요. 굽고 튀기는 것 대신에 삶거나 찌는 방식으로 요리하는 거죠. 그리고 항산화 성분 많은 채소나 과일 이런 거 꼭 곁들여 주시고요. 아, 물론 설탕 줄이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. 그러니까 결국엔 어떻게 요리해서 뭘 먹느냐? 바로 이게 AGEs를 막고 우리 피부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인 셈입니다.